안녕하세요. 백혈병 환우회 이은영입니다.
안기종입니다.
아, 오늘은 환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한 거죠. 병원을 옮길 때 내가 이 병원에서 치료를 더 이상 하기 싫어?
음.
아니면 불안해서 못하겠어. 옮길 때, 전원을 할 때 어떤 걸 가장 먼저 알아봐야 될까요?
좋은 병원과 좋은 의사를 찾는, 찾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음, 아, 그렇게 너무 담백하게 말씀을 하셔서.
음.
<laughs>
그 사실은 이제 환자들이 진단받고 난 뒤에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당연히 어느 병원에서 치료하는 게 제일 치료 성적이 좋고 어느 의사에게 치료받는 게 제일 좋냐 이렇게 물어보지만 사실 정답이 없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특히나 백혈병은 만성백혈병 같은 경우는 표적항암제, 급성백혈병은 항암치료만으로도 끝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조혈모세포 이식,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골수이식이죠.
음, 음,
골수이식을 하는 그러한 치료 방법은 어느 병원이든, 그러니까 혈액종양내과가 있는 우리나라의 국내 병원 어느 병원이든 해외에도 다 똑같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환이잖아요. 중증 질환인데 내가 옮기고 싶어.
예.
그러면 어느 때가 가장 적절할까요?
근데 그것도 세 가지 유형으로 좀 나눠볼 필요가 있는데, 이제 전원을 이제 해야 될 때가 세, 세 개가 있죠.
그렇죠.
하나는 이제 백혈병 환자는 다 알고 있는데 관해 유도 항암 치료라고 하는 일 차 항암 치료를 이야기하는데, 이때는 암세포를 이제 영으로 만드는 고용량의 이제 항암 치료를 받거든요. 거기에 보통은 한 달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퍼센트 미만, 예.
오 퍼센트 미만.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못해요. 그때는 왜냐하면 워낙 수치도 떨어져 있고 잘못 옮겼다가 잘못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환자한테 위험하죠.
예.
네.
그래서 일단은 그게 끝나고 난 뒤에 퇴원을 해요. 퇴원을 하고 이 차 항암 치료 받기 한 삼, 사 주 그 기간, 그 기간에 환자 보호자가 원하는 병원으로 가서 직접 병원에 가서 직접 의료진이나 병원 관계자와 상담을 해서 옮겨서 치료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이건 이제 환자가 원해서 옮기는 거죠. 항암 치료 받는 중에 무조건 옮겨달라고 이야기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한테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일 차 끝나고 난 뒤에 그 기간 안에 환자 보호자가 뭐 병원 하나를 갈 수도 있고 두 개 가서 할 수도 있지만 협의가 안 되면 이 차 항암 치료를 제때 받을 수가 없거든요. 어.
근데 환자나 환자 보호자 입장에서는 특히나 환자 보호자가 더 심하시겠죠. 나는 조금 더 시설이 좋고 의료진이 더 많은 곳, 아니면 환자를 본 임상 경험이라고 하죠. 흔히 임상 경험이 많은 병원에 찾아가서 치료를 받고 싶은 게 그 보호자와 환자 마음인 거거든요.
예. 음. 예. 어.
근데 현실적으로는 그게 쉽진 않잖아요.
예.
그러한 병원은 규모는 크지만 병실이 나기가 그만큼 하늘의 별 따기처럼 막 기다려야 되고 이런 상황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마음과 상황은 충분히 잘 저희도 이해를 하고 현장에서 좀 안타까움이긴 하지만 이원을, 전원을 결정할 때는 그러한 부분도 사전에 보호자가 잘 알아봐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실제 옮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주로 이제 임상 경험이 많은 그리고 큰 병원에 가면 병실도 많을 것 같죠. 아니에요. 환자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때 입원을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되게 신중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환자가 원했을 때인데 사실은 원-, 환자가 원하는 게 아니라 의료진이 원해서 옮기는 경우도 사실 있어요. 뭐 그런 경험, 음, 음,
음, 네, 그거는 그러면 조혈모세포 이식을 해야 되는데 이 병원은 항암 치료밖에 할 수 없는 시스템이다. 그러한 병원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치료를 했는데 항암 치료, 조혈모세포 이식을 받았는데 재발해서 더 이상 치료 방법이 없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식을 두 번째, 세 번째 해야 될 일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는 정말 환자 경험이 많은 병원으로 이제 의료진이 이제 전원을 시켜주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환자 보호자가 열심히 뛰어다닐 필요는 없어요. 병원에서 서로 의료진 간에 사전에 협의도 하고 병원끼리 이렇게 해서 옮겨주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음.
근데 저는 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게, 병원을 옮기고 난 뒤에 어쨌든 여러 가지 이유로 옮기더라도 최종 결정을 하는 게 병원이잖아요. 옮기고 난 뒤에 후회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 옆에 주위의 가족들이 아니면 뭐 친척들이 왜 그쪽 병원 갔냐, 이, 이 병원 갔지, 이렇게, 이런 말에 흔들리면 안 돼요. 내가 이미 뭐 서울의 A라는 병원을 선택했다, 아니면 대구의 뭐라는 대학병원을 선택했다라면 그 병원에서 치료하는 게 최선이라 생각하고 해야 되는데, 치료 중에 여러, 여러 우여곡절이 있는데 그때마다 병원 선택 때문에 혹시 후회하게 만드는 이제 이런 유혹들이 많이 있어요. 그걸 잘 이기려고 하면 옮긴 병원에 신뢰하고, 어, 끝까지, 어, 성실하게 받도록 하는 게 중요하죠. 음.
병원마다 환경은 조금은 다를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인 치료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의 상태와 환자의 위중함, 백혈병도 좋은 예후와 중간 예후, 안 좋은 예후 그룹이 있거든요. 어떤 예후에 해당되느냐에 따라서 오히려 치료 성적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물론 치료병원, 해당 병원이 뭐 감염의 관리라던가 이런 것이 부족할 수는 있어요. 그런 거는 환자하고 보호자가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야기도 하고 그런 방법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음.
조금 더 시설이 좋고 좀 더 이러한 그 시스템이 잘 갖춰진 병원은 가면 좋겠지만 모두가 다 똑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병실이 없어서 병실을 기다리다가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것이 오히려 더 위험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판단하고 잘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이 정도면은 저희가 좀 궁금증을 해결해 드렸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오늘의 최종적으로 한 줄,
음. 병원을 옮기면 절대 후회하면 안 된다. 어떻습니까?
후회하기 싫으면 신중하게 고민하고 알아봐야 된다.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백혈병 환우회 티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